이 망치 주인은 진짜 영웅이었대요.
기발보다는 이 한타에서는 정복자가 좋아가지고 어차피 파밍만 할 거면은 뭐 알아서 견제해 주겠죠 뭐. 일단은 다 차단하고 좀 게임할게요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원딜 빼고 내 멘탈을 지키기 위해서.
모두를 해요.
뭐야 이거.
너무 보송보송하달까요? 꼼꼼
피치엠버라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세트가 스펠 다 쓴 거 치고는 별로 이득을 못 봤는데? 아 근데 세트가 예전만큼 체급이 높지 않아가지고 일 년 때 저렇게 풀박아도 이게 대응이 가능하다니까?
아, 그래요. 우리도 헷갈렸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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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, 내가 귀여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잡아라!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 까비. 필. 필 까비.
다시 한번
제발 힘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탑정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 까비.
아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뭐, 내 뽀삐 할 때만큼 리신 키워도 된다는 마인드. 리신 커도 그렇게 막 위협적이지 않아서.
망치 간다! 가끔은
갑자기 흥얼거렸는데, 아니 그 제목이 뭐였지? 까먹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나겠어요?
bottom carry 갑니다. 그 리신이 더블유 선마나 이선마면 못 이겨요. 큐선만 리신은 쉬운데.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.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 전 뿐이죠.
어 이거 근데 세트 플래시 있어가지고 암벽 한타 빼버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보자 이거야? 트리스타나? 너 자신 있어?
영웅들이 절 참 좋겠어요.
야, 근데 이거 세나 뽀삐 있어 조합 좋은데? 아니 그 은근 좋은데?
에이, 말도 안 돼요.
아! 괜찮아. 얘 내 대포가 내가 대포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. 그 마공점 없으면은 좀 부대기 아닌가? 크크.
더 무겁다고요.
어!
제압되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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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에반데? 다 왔네.
결국 똑같은 운명을 너무 많은 이들에게 선사해.
팀 차이. 아, 라이즈 돈 쓸어 담았네. 어떡하지? 자기 개발도 리신은 또 뭐냐? 아, 이거 리신 못 막는다니까. 리신 왜 키운 거야?
꼼꼼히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내 뽀삐 할 때만큼 리신 키워도 된다는 마인드. 리신 키워도 그렇게 막 위협적이지 않아서. 라이즈는 무슨 바텀에서 뒤에만 있어. 어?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좋았지, 세나야.
보인다고요?
우리 호흡.
정말요?
어우, 게임이 좀 힘드네. 뭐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, 나 두꺼비한테 쓰지 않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걸을 때마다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나 몇 스택이냐고요? 어, 오십팔 스택. 지금 세나 나 지금 왕에 귀환했어.
소멸됩니다.
나도 지금 이 정도면은 없을불 적 이거든요.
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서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 뭘 그렇게 서둘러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뭐야 이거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패막이 날 지나칠 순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세나야, 왜 이렇게
절대 가져가서는 안 되는 신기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앞에서 이렇게 그러냐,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펜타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려주시죠! 이 근처에서 너무 만나보신 분 없나요?
정복자라 잘 안 뒤져. 이거, 이거 못 막습니다, 님들아, 이 조합.
걸어보고 싶으세요?
아, 천 원 줬네. 아, 왜 이렇게 돈 해주는 거야?
제압되었습니다.
돈 많아? 아니, 롤에서 천 원, 제약권 천 원이면 현금 일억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뭐야. <laughs> 갑니다. 아, 쫄지 마!
맞아요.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뛰고 있습니다.
나 안 뒤져. 미안한데. 무적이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. 세나는 죽어도 괜찮다. 내가 본체거든.
더블 킬.
볼까봐요.
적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해주는 안 받고 죽겠어요?
이 조합 못 막습니다. 개 좋은데, 이 조합? 진짜? 상대 바론밖에 갈 거 없거든요? 바로 슈퍼 칠 거야, 아마. 몇 퍼센트였죠? 포션 먹으면서 들어가자.
아, 그래요. 길이 좀 헷갈렸어요.
이러면 게임 질 확률이 없다.
한 걸음 걸을 때마다
뽀삐 체력이 천구백칠십칠밖에 안 되는데 단단하죠? 방마대가 이백 대가 넘어가니까.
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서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미드 미는 거 별 의미 없죠? 어차피 슈퍼 미니언에서 별로 빠르지도 않음.
가끔은 해결할 일들이 있죠.
우리가 미는 게 훨씬 빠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이게 가볍게 리신 들어오는 거 막아주고. 그냥 가볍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.
음.
Now I gotta say goodbye. So now I gotta say goodbye.